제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좀 운세를 좀 볼 건데 그냥 운세가 아니라 질문들을 좀 해볼 거예요. tariff에 대해서 좀 볼게요. 이 트럼프가 굉장히 불안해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딜을 빨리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트럼프와의 tariff 협상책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유리한 협상을 이끌어낼 수 있다. 아, 이거 힘들겠네. 힘들겠는데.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아요. 반드시 끝까지 우리한테 좋게 나오질 않는데. 방법은 하나예요. 그냥 미군 철수하라 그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 있는 그 보수라고 얼굴을 뒤집어 쓰고 있는 미국에서 돈을 풀고 일본에서 돈을 푼 그 간자들이 풀어놓은 밀정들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요. 결국은 이게 국가가 다 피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유리하게 되지 않아요. 굉장히 불리하게 돼요. 큰일이네. 손해를 보게 되고 지게 돼요. 지게 되고 굉장히 어렵게 되고 막 공격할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을. 엄청 힘들게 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좀 내몰릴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안 좋게 나오면 안 되는데. 방법을 연구해야 돼요. 빨리. 이게 국가의 극우라는 것들이 나라만 위하고 막 대한민국이 우선이고 이런 식으로 차라리 미국 애들처럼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국민들이 도와줘야 되는 거야. Yankee go home 이러면서. 그러면 우리가 딜을 칠 때 그러면 트럼프가 불리해진단 말이에요. 국회에서 트럼프가 입장이 난처해지고 이길 수 있는데 그렇게는 못 하잖아요. 반대로 물어볼게요. 트럼프가 유리한 협상이 될 것이다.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재명 대통령 운세가 이 tariff 협상에 있어서 트럼프가 자기 유리한 대로 이끌어간다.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된다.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지멋대로 한다.
거짓말하고 못된 짓 해요. 아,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되나 보네. 반드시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되지도 않아요. 트럼프가 자기 원하는 거 한 가지는 얻어요. 그런데 역시 트럼프한테도 좋은 딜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는 결렬이 된다 소리예요. 뭔가가 협상이 잘 안 된다 소리예요. 싸우게 돼요. 싸우게 되고 걱정하게 되고 밀어붙이려고 하고 못된 짓 하려고 하고 자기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이재명 대통령이 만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돼요. 막 무릎을 꿇리려고 할 거예요. 고집을 세우고. 그러면 트럼프한테도 그렇게 유리하게 되지는 않아요. 그러면 우리 둘 다에게, 그러니까 한국이나 미국에게 서로 어떤 협상이 잘 안 된다 이 소리죠. 그래서 노무현처럼 그렇게 힘을 안 실어주면 안 된다 소리를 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전부 다 이재명을 지지해야 돼요. 이재명 대통령을. 그런데 미국에서 이게 얼마나 역겨운 것들이냐면 통일교나 신천지 이런 것들이 전광훈이도 그렇고 미국 극우들한테 돈을 매겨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전두환이면 몸에 돈을 빼돌려서 거기서 미국 극우들한테 돈을 씨를 뿌리고 정치질을 한국에다 영향을 끼치게끔 국회의원들이나 몇 명을 돈 주고 사가지고 거기 한인계 극우들 있어요. 한인계 의원들 한두 명 정도. 그것들을 돈 주고 사가지고 마치 미국이 극우들의 편인 것처럼 쇼하는 것들이 있다고요. 그것들이 입을 열고 그리고 한국에 영향을 끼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되어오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게 끊기게 될 거예요. 왜? 미국이 제국주의가 무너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돼요. 그렇지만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게. 하루아침에 되질 않아요. 시간이 걸려서 이게 될 거예요. 두 사람 다 이 트럼프나 이재명 대통령이나 서로가 원하는 걸 얻지 못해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트럼프는 반드시 임기를 마치지 못한다는 거. 그래서 절대로 트럼프가 원하는 걸 주면 안 돼요. 될 수 있으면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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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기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트럼프의 힘을 빼야 돼요. 제일 좋은 방법은 트럼프의 힘을 빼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돼요. 다른 나라와 협상하면서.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결국은 질질질 끌려가고 사드도 턱 배치해주고 우리는 얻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못 챙겼어요. 사드 배치해주면서. 배치해주고 공짜로 해준 거예요. 그거. 마치 그거 오바마가 교활한 놈이에요. 쓱 와가지고 그 짓을 한 거예요.
제가 뭘 물어볼 거냐. 트럼프가 임기를 마칠 수 있다. 이 사람 운세 안 좋아요. 트럼프가 임기 4년 마칠 수 있다. 지금 굉장히 수세에 몰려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하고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요. 그 방법밖에는 해결책이 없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몸이 아파질 거예요. 되게 아파지고 힘들어져요. 치료해야 되고 몸이 아프고 마치지 못하게 돼요. 아파서 마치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병이 생긴다든지 수술을 하게 된다든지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좀 그런 일이 좀 생길 거예요. 그렇게 되는 바람에 임기를 마치지 못하게 된다. 그렇게 생각돼요. 활용을 러시아와 중국을 활용을 잘해야 돼요. 지금은. tariff 때문에. 그 외교를 다 망치고 돌아다닌 거예요. 돈 털어먹고 나라 팔아먹고 외교 다 망치고 내수경제 다 망쳐놓고. Tariff를 한 번 더 볼게요. Tariff 이 협상을 연기시킬 수 있다. 또 연기. 3개월까지 저 한다 그랬죠. 세계적으로 다 싸움을 붙여놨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묻지 말고 앞으로 tariff에 관련된 것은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흘러간다. 왜 여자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아요. 굉장히 불리하게 흘러가요. 앞으로. 온 세계가 다 들고 일어나. 어떤 큰 진실 터져나오고. 이 사람 비밀 있어요. 몸 아픈 거. 자기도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몸이 아파져요. 굉장히 몸이 아파져요. 이 사람은 활동하기 힘들어져요. 이 앞으로. 우리나라는 방법이 딱 하나예요. 무조건 미루는 거예요. 3달만 더 연기해달라. 3달만 더 연기해달라. 이러면서 불안하더라도 그렇게 밀고 나가면서 다른 나라들과 연계하면서 외교를 펼쳐나가면서 해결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트럼프는 만만한 인간이 아니죠. 북한하고 그래서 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 너무나 적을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이 외교를 다시 회복하는데 그 신뢰를 어떻게 다시 쌓느냐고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 나라들이 볼 때. 또 다른 놈 나오면 또 이럴 거잖아. 이런 식으로 본단 말이에요. 미국이 지금 그런 식으로 신용을 다 잃어놓은 거예요. 제가 질문을 한 번 더 하고 마칠게요. 이재명 대통령이 반드시 이 tariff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게 된다. 아, 미국 가나 보네? 이재명 대통령? 아, 하여간 시간을 좀 질질 끌 거예요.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끄는 거예요, 무조건. 질질 끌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해결을 잘 하게 된다. 해결책을 찾아내요. 이재명 대통령이 해결책 찾아내고 미국 건너가는 것 같아요. 만나러 가는지 어렵지만 어려운 일을 해결을 해요. 해결하고 조금 지체되고 연기가 좀 되고 마음 상하는 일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결국은 해결책을 잘 찾아내요. 질문할 거 하나가 더 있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5년을 성공적으로 잘 마친다. 무슨 3년에 돌아오긴 지네들이 꼴값들이야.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5년을 성공적으로 잘 마친다. 무사하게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못된 자들이 뒤에서 계속 못된 짓을 하고 국가의 안정을 가져오고 사람들이 기뻐하고 경제 때문에 너무 힘든 일은 있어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져요. 너무너무. 사람들이 엄청 잘 도와줘요. 많이 도와주고 힘을 합쳐주고 이재명 대통령은 무사하게 잘 마친다. 힘든 일들도 많고 도와주는 사람이 많아져요. 도와주는 사람이. 그리고 일을 굉장히 빨리 하고 굉장히 열심히 하고 많은 사람들과 협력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경제가 너무 힘들고 못된 일을 하는 자들이 있는데 다 잘 해결을 해요. 무사하게, 아주 무사하게 일을 잘 마치고 그 종점으로 가게 된다. 종착역으로. 제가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한번 하고 차기 대통령 되기 전에 연임 정부를 만드는 거예요. 연임 정부. 4년 연임으로 하게 해서 그 다음 대통령하고 이재명이 다시 한번 하면 돼요. 꼭 연결해서 꼭 두 번 할 필요 없어요. 하고 또다시 나오면 돼요. 일을 워낙 잘했기 때문에, 잘하기 때문에 한 번만 쓰고 버리기엔 너무너무 아까운 인재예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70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렇게 하면 연임하고 무사하게 마치고 모든 것들을 잘 풀어나가고 5년은 잘 마친다고 나왔어요. 여기까지 tariff, 이재명, 트럼프 모든 섞인 문제를 모두 읽었습니다. 고맙습니다.